어, 반갑습니다. 팔월 구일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입니다. 오늘 올려드릴 종목 또 있죠. 티움바이오, 티움바이오. 뭐 기술 수출했다, 중국에. 자, 근데 이거는 좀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티움바이오는 뭐 중업체와 이천이백팔억 원 규모 기술 이전, 여기에 기술 이전 및 공동개발 계약이다. 왜 기술 이전만 이 정도 했으면은 참 좋은데, 뭐 같이 공동개발 계약을 했다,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자, 뭐 중국 장수 한소제약과 한소 상하이 헬스 테크놀로지와 티유 이육칠공 기술 이전 및 공동개발 계약을 체결했다고 구일 공시했다. 총 기술 이전 금액은 이천이백팔억 원으로 이중 계약 체결 후 육십 일 이내 수령하는 계약금은 오십구억 원이다. 이 육십 일 두 달 안에 계약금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좀 뭐 냄새가 나요. 괜히 뭐 기술 이전해서 기술 이전하고 계약금까지 딱 받아내고, 음, 이런 공시가 나왔으면 괜찮을 텐데, 뭐 육십 일 이내에 계약 뭐 수령금을 오십구억 원이다, 계약금을 받아야 된다, 뭐 이런 뜻으로 나왔고, 뭐 바이오주들이 무서운 게, 바이오주들이 무서운 게 뭐 티움이나 레고캠바이오, 알테오젠, 뭐 메드팩트처럼 기술 이전을 해서 큰 돈을 몇 조씩 기술 수출하면 크게 주가가 올라가는 경향이 있는데요. 뭐 티움바이오는 뭐 많이 올라왔어요. 지금 보면은 티움바이오는 음, 가격이 뭐 쭉, 이거는 주봉으로 먼저 좀 떨어졌는데, 지금 상황이 여기서 뚝 떨어졌다가 여기에 있던 것이 뭐 지금 뭐 만 팔천 원대가 쭉 계속해서 올라왔지만, 자, 이건 단타로 대응하자. 단타로. 음, 여기까지 올라가면은 오늘 만 구천사백 원대 뭐 올라가면은 뭐 어느 정도 물량이, 야, 여기 박스권에 있던 물량들이 좀 출현을 할 것 같다. 그러니까 티움바이오는 좀 단타로 대응하면서 조금씩 쳐다보는 게 어떻겠냐. 뭐 나중 목표가는 이만 천 원, 이만 천 원, 뭐 나중에 최고 가면 이만 구천 원인데, 뭐 어차피 여기 이만 천구백 원, 이만 이천 원까지만, 이만 이천 원까지만 목표가를 정하고, 어, 단타로 대응하는 것이 낫지 않겠냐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갖고 자, 오늘은 뭐 그냥 간단히 티움바이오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단타 대응해자 화이팅 하시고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.